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정원 해밀정원입니다. 아침에 나와보니까 지금 수국이 지금 며칠째 잎이 얼고 있네요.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하고 있는데요. 해마다 이 깻잎 수국 때문에 많이 속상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저도 연구에 연구를 한 결과 이 깻잎 수국을 좀 일찍 싸줘야 된다네요, 요즘에. 그런데 우리는 별로 춥지 않지만 이 아이들은 지금 꽃눈이잖아요. 이렇게 꽃눈이에요. 꽃눈인데 이 아이들은 그 차가운 날씨에 노출되는 게 그냥 그대로 온몸으로 맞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얘네들을 일찌감치 보온을 해줘야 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저희는 수국이 지금 엄청 많은데 앞정원에 이렇게 메인으로 하나 있는 이 수국을 지금 월동 준비를 시작하려 합니다. 그래서 이 푸른 잎을 이렇게 따주셔야 돼요. 끝잎만 남기고, 끝잎만 살짝 남기고 따주시고 지금부터 보온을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 잘 보시고 내년에는 우리 예쁜 수국들 봐요. 자, 이 잎을 따주는 이유가 있어요. 그대로 놔두면 그대로 마르면서 얘들 보온을 해줄 것 같지만 얘들이 잎이 푸른 잎이 그냥 붙어 있으면 얘네들이 시들어가면서 꽃눈에 세균을 전달한다네요. 그래서 잎을 깨끗이 따주고 맨 위에는 이렇게 촛대 마냥 이렇게 남기고 따주면 되는 거거든요. 어머나, 여기 좀 보세요. 얘가 숨어서 한 송이 피어 있었네요. <laughs> 아이고, 예쁜 꽃을 보려면 고생 좀 해야죠. 우리 해밀이 보세요. 와인 크로바를 지금 먹는다고 그냥 웅강웅웅 다 따먹었어. 얘는 정말 풀을 좋아해요. 해찬아, 응? 그게 그렇게 맛있니? 얘들이 아야아야 한다 야. 아이고. 자, 그 다음에는 이 할대로 지주대를 세울 거예요. 저 여러 가지 연장을 다 갖다 놨죠. 비닐이랑 갖다 놨는데 이 할대를 한번 세워봅시다. 여보 한번 세워보소. 저렇게 이게 할대가 굉장히 빳빳하더라고요. 쿠팡에서 샀는데 30개에 얼마더라? 한 3만 얼마? 한 30개 더 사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할대를 일단 5개를 그 항아리를 삑 둘러서 쌀 거예요. 자, 잠시 후에 또 보여드릴게요.
자, 그리고 나서 여기 할대 있잖아요. 이 할대는 우리가 움직이고자 하는 대로 이렇게 휘어져요. 휘어져서 땅에 딱 꽂주고, 요 위에는 어떻게 고정을 시키냐면은 타이백으로 지그재그로 꼭꼭 묶어주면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. 그렇게 끙, 끙, 끙. 자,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고, 여기는 거의 원이 됐죠. 그렇죠? 조금 더 내릴 거예요. 조금 더 희게. 옆쪽으로도 철사로 한번 그렇게 눌려줘야 될 것 같아. 저렇게. 네. 위에를 눌려주면, 여기 위에서 얘를 눌려주면 동그랗게 항아리 모양이 될 거예요. 그 얘네들이 가지가 옆으로 뻗쳐 있잖아요. 얘네들을 다 감싸주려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저 위에서 뭔가를 눌려서 고정을 시켜야 되겠죠. 자, 이 할대가 있잖아요. <laughs> 뻣뻣해가지고 하늘로 뻗쳤잖아요. 그래서 요 아이들이 바깥에서 노출되잖아요. 이렇게 노출되기 때문에 유인선을 가지고 밑으로 잡아 당길 거예요. 이렇게 원을 만들 거예요. 오케이. 좀 이렇게 눌리게 되는 거예요.
잠깐만.
이렇게 눌리면 반원이 커지겠죠? 얘네들이 힘이 엄청 좋아요. 이 할대가.
자, 요거를 항아리를 쭉 빼줘. 이렇게 동그랗게 여기.
자,
요거. 선. 요거 항아리.
항아리 선으로 유인선을 돌립니다.
어디 있어요, 유인선이?
그래가지고 위에서 꽉 잡아 당겨 주는 거예요. 이렇게.
잠깐만.
자, 요 정도 눌렸어요.
놔봐봐요.
네, 됐습니다. 밑에 자리는 이쪽으로 당기면서 잡아주면 되니까.
이쪽 <clears throat> 잡아서 여기로 보내요.
자, 유인선을 한 바퀴만 돌리는 것보다 두 바퀴를 돌리는, 가운데로 갈 수 있으려나?
아니, 여기로 보내요. 예. 예, 이걸 아니, 줘봐봐요.
팅글려지지.
자, 요렇게 해서 요 항아리에 요, 아니, 요거를 넣어야지. 여기다 이렇게 껴야지. 이렇게 끼고 여기 다 껴요. 이거 다 껴야 돼.
우리 신랑 갑자기 존댓말 하네요. 네, 맨날 반말을 까는데, 어?
됐지? 잡아다녀 여기서 다시.
뭘, 이거를 또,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이고 아파라.
손꽃이 야무진 우리 신랑 뭘 시켜도 잘해요. 이런 신랑 어디.
잡아다녀봐. 그럼 가운데로 가잖아 이게.
아, 네네. 아, 역시 머리가 좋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동그랗게 동그랗게 휘었죠? 아, 예쁘다. 이렇게
근데 거기 묶어야 되는데 안 묶어지지.
여기 철사에 넣어서 묶으면 될 것 같아. 이렇게 정원에 앞에 그냥 막 그냥 가마떼기 같은 걸로 휙휙 둘러놓는 것보다 얘도 겨우 내내 지금 몇 달 동안 예술이잖아요.
그렇게도 있어요.
예쁘게 해놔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잡아다니면 안 돼. <coughs> 이게 빠졌잖아.
그거 같이 묶어서 가요.
나봐, 나봐, 나봐.
다시. 약간 이쪽으로 많이 휘었죠? 언주유를 오늘 이렇게 해서. 아이고, 우리 해찬이 뭐 먹니? 얘는요 제주도 또 아이고 아이고 현무암도 잘 먹어요. 얘 이빨 이렇게 다 빠개가지고 오늘 아침에 이거 장난감이구나. 해밀아, 너 거기서 뭐해? 응? 아빠가 집 청소한다면서 수국 싸주고 있지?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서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. 한 송이 수국을 피우기 위해서 이 추운 가을, 늦은 가을날 수연이와 경연이는 그렇게 애를 쓰나 보다. 얘들아, 내년에는 정말 예쁜 꽃을 피워주렴. 요렇게 이제 요렇게 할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밑에 원을 다시 꽂아 주셔야 되겠죠? 그러게 정원에서도 이렇게 있으면 하나의 또 조형물이 되는 거잖아요. 이렇게 여러분, 그죠? 자, 조금 이따 또 비닐 씌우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머리 허연 우리 신랑 기다려요. 또 찍어 드릴게요. 자, 저희 집에 하우스 공 사시고 저렇게 넓은 랩을 두고 가셨어요. 그래서 그걸 활용하고 있거든요. 저 비닐로 씌우게 되면은 또 보기에도 안 좋고 그래서 랩이 마침 있길래 깨를 냈지요. 자, 여기 라인 따라 뱅뱅 돌면서 우리 신랑 오늘 아침에 어지럼증 느끼게 생겼네. 조금씩 더 올라와도 되겠어요. 너무 같은 방향에서 자꾸 뱅뱅 돌아.
아니, 한 겹보다 몇 겹이라 하라고.
야무지기는. 자, 해밀이 해찬이는 새로운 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저기 기웃거리고 뭐 장난감이 없나 하고 그냥 두런두런 다니고 있어요. 해찬이 보세요. 무엇이든 장난감이에요. 얘 또 장갑 물고 다니네요. 자, 이렇게 뱅뱅 감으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엄청 따뜻하겠죠? 여기는 저희 집은 좀 따뜻한 편이에요. 그래서 바람막이만 해줘도 얘들이 겨울을 잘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 수국 지금 해주셔야 돼요. 제가 저는 모르고 전에는 안 해줬었거든요. 안 해주고 추워져야 한다고 생각했었는데 얘네들이 지금 요럴 때 꽃눈이 얼어버린다네요. 요즘 계절에. 요 꽃눈, 예쁜 꽃눈들 잘 살려서 내년에 꽃을 보려면 지금 더 추워지기 전에 김장도 해야 되겠지만 <laughs> 우리 이쁜 아이들도 얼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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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호막을 씌워줘서 겨울을 잘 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죠? 아이고, 뺑뺑 돌리다 보니까는 얘네들이 막 그냥
찌그러지고
찌그러지고 우그러지고 춤을 추고 있네요. 요건 다시 다 잡아줄 거예요. 네. 자, 이거 뭐죠? 랩 비닐로만 해놓으면은 바람에 펄렁거리고 있으니까, 아우, 얘 좀 보세요. 이 얇은 비닐로 옆으로 또 한 바퀴씩 다 돌려주고 있는 거예요. 그래야지 얘네들이 힘을 받아서 터지지 않거든.
해밀아, 해밀아.
해밀이가 자꾸 얘 갖고 논대요. 장난감인 줄 아나 봐.
아베.
얘들아.
됐어.
야, 엄마, 얘 이거 완전히 얘가 가져가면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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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밀아, 이거 장난감 아니야. 엄마 아빠 쓰는 거야. 알았지? 얘 좀 보세요. 완전히 어쌌죠? 아유, 제가 어떻게 찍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 가정을 다 찍어주려니까. 아, 완전히 어쌌습니다. 그 위에는 숨 꼭 놔두죠, 여보. 자, 이렇게 여기는 햇살이 좋아서 이렇게만 해놔도 얘네들이 월동이 아주 잘 될 거예요. 기대하세요. 내년 여름에 얘들 피면 제가 예쁘게 또 찍어서 올릴게요. 여러분, 지금 덜 춥다고 계시지 말고 정원에 있는 아이들은 지금 이 수국 아이들은 월동을 해주게, 따뜻하게 보내주게, 꽃눈이 얼기 전에 얼른 얼른 부지런하게 움직이셔서 예쁜 꽃들을 우리 내년에는 또 함께 봐요. 여러분, 햇살이 너무 고운 아침이에요. 와, 아침에 일어나니까 여기저기 얼음도 얼고. 했잖아. 제 장갑 들고 노는 거 좀 보세요.
우리가 막 나와서 활동하니까 얘들도 같이 놀려고 그러네요. 내가 무슨 말 했지? <laughs> 여러분, 햇살 좋은 날. 와, 앞산에도 또 단풍이 계속 오고 있네요. 자, 오늘 하루도 우리 화이팅 하시고 수고하십시오.